오늘은 튀르키예 쇼핑 리스트를 채울 겸 마트에 왔습니다. 이런 대형 마트는 튀르키예 관광지 근처에 없어요. 지금 트램을 타고 한 25분 정도 왔는데 그나마 여기가 조금 큰 곳이라고 합니다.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기념품은 장미 오일, 장미수, 뭐 초콜릿, 꿀, 뭐 요 정도. 지금 오픈 시간이 10시라 사람들이 다 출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E 써져 있는 데는 pharmacy예요. 약국. 여기서 뭐 비옥신 샴푸라든지 뭐 영양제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. 지하로 내려오면 Migros가 있어요. 이 Migros 앞에 M의 개수에 따라 크기를 결정합니다. 여기는 M 3개짜리 Migros예요. 쇼핑 시작합니다. 이곳에서 사야 할 것은 바로 프로폴리스가 들어간 꿀인 이쪽 라인. 프로폴리스가 들어갔다고 나와있죠. 그리고 바로 소나무 꿀. 한국에서 사려면 진짜 비싸요. 근데 여기도 점점 가격이 오르더니 444리라입니다. 한화로 약 16,500원, 17,000원 정도. 또 마트에서 사야 할 게 바로 이 체리잼입니다. 여기서는 3,200원 정도인데 한국에 가면은 이게 한 10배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체리를 이용한 이 잼들 중에 하나 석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석류잼, 체리잼, 블루베리잼, 뭐 매실잼, 오렌지 뭐 다 있는 것 같아요. 올리브 생산 국가라 올리브 오일이나 기름이 정말 쌉니다. 이렇게 큰 통에 16,000원. 16,000원에서 10,000원까지 다양해요. 4,000원짜리도 있어요.
아씨, 너무한데?
튀르키예는 생각보다 맛있는 과자가 많아요. 제가 먹은 것 중에 요거 맛있었고요. 네, 이겁니다. 70리라니까 2,800원이에요. 윌커인가? 저렇게 발음하는 거 맞나? 윌커랑 에티라는 회사가 맛있는 거 많이 만들더라고. 그리고 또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이거. 이거 맛있어요.
그리고 이것도 맛있습니다. 그리고 저 공 과자가 있는데 그냥 팝콘 맛, 꿀 맛, 치즈랑 고추 맛이거든요. 약간 짭짤한 뻥튀기 과자 같은 느낌입니다.
Wow.
튀르키예는 이렇게 피스타치오가 들어간 초콜릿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요. 피스타치오 들어간 거 맛있더라고요. 저 바클라바 맛 다막 초콜릿. 이 다막 초콜릿들은 올리브영에도 입점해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사는 게 싸다고 합니다. 현재 가격은 2,400원 정도. 근데 초콜릿 가격치고 2,400원 비싼 편 아닌가요? 이 에티 맛있다고 하는데 저 먹어봤거든요? 맛있어요. 근데 74리라면 3,000원이에요. 안 먹어도 됩니다. 예, 근데 분수를 틀어줬어요, 이제. 삶은 옥수수에 군옥수수 달라고 하면 이렇게 숯불에다가 데워줍니다. 네, 삶은 옥수수는 이 안에 있어요. 밤도 구워주고. 하나에 50리라. 2,000원이에요.